안녕하세요. 오늘은 홀소리 요와 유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첫 배움책 39쪽 세 가지 색연필, 검정, 빨강, 파랑 8칸 노트입니다. 우리가 오늘 배울 요, 유에 대한 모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의 소리와 오가 합쳐져서 무슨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볼까요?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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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부드럽고 빠르게 반복하면 이오, 이오, 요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이가 오와 합쳐져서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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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충 눈치를 챈 친구들은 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 자, 부드럽고 빠르게 반복해 볼까요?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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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유라는 소리가 만들어지게 됨을 알 수가 있어요. 이오, 요, 이유, 이유, 유. 자, 유가 될 수 있죠. 자, 우리 그러면 친구들 요, 유에 대해서 우리 알아봤는데 한번 같이 더 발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오, 이오, 이유, 이유, 요, 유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읽으면서 소리를 구분하도록 할게요. 이오, 이오, 요 소리가 나면 동그라미, 유, 유 소리가 나면 세모를 하도록 할게요. 참 잘 들어보세요. 요리, 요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요리. 그렇죠. 요 소리가 나서 동그라미를 할게요. 친구들 요, 요 알까요? 요요. 장난감인데 동그라에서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갔다 하는 게 있는데 요요가 뭔지 모르겠다 친구는 한번 엄마한테 사진으로 보여달라고 검색해달라고 해보세요. 자, 요, 요. 네. 유리창. 같이 따라해볼까요? 유리창. 유, 유 소리가 나죠.
우리 친구들 유치원을 졸업했죠? 유치원, 유치원. 우리 반에서도 창문을 보면 바로 옆에 덕일성 유치원이 보여요. 자, 유 소리가 나네요. 요술, 요술. 요술을 부리면 참 좋겠죠. 선생님이 요술을 부릴 수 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 없앨 것 같아요. 요술, 동그라미. 자, 우리 그러면 친구들 요, 유를 아는 친구들은 많이 있을 텐데 선생님하고 중요한 건 정확한 발음과 모음이 생겨나게 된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쓰는 순서도 정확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쓰는 순서, 두 번째 쓰는 순서, 세 번째 쓰는 순서입니다. 회색 글씨까지도 정확히 적어주는 거예요. 자, 위에서 아래로 하나, 위에서 아래로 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셋, 이오. 다시 하나, 위에서 아래로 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셋, 이오. 친구들 다 한번 순서 지켜서 적어보도록 해요. 자, 그 다음은 이유, 유 발음이 되겠습니다. 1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째 위에서 아래로, 세 번째 위에서 아래로. 됐나요? 다시 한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위에서 아래로 두 번째, 위에서 아래로 세 번째예요. 자, 친구들 모두 한번 차분하게 순서대로 영상을 정지해 놓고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모두 적으셨으면 자, 여기 요요가 나왔네요. 자, 우리 그러면 친구들 같이 해보자. 우리 이거 먹어야 몸이 튼튼해지는데 하얗게 생긴 거. 그렇지. 우유, 우유, 우유. 자, 여기 요리사 아저씨가 왔다 갔다 하는 요요를 가지고 놀고 있네요. 요요, 요요. 자, 음식을 잘 만들어주는 요리사. 그 다음에 뿔이 달린 유니콘. 우리 친구들도 한번 단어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8칸 노트에다가 실제 글씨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요, 유의 글씨는 요, 유 발음이 나요. 하지만 얘네들은 혼자서 사용되지 않아요. 쓸 때는 항상 자음이 같이 있다고 했죠. 자, 이 친구는 위아래로 나뉘어지네요. 네, 우리 친구들 잘할 것 같아요. 자, 한 칸에서 위쪽은 자음, 아래쪽은 모음으로 공간을 활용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요부터 적어볼게요. 자, 이 부분에 한번 요. 자, 그 다음에 모음 들어갈게요. 1번, 우리 연습 많이 했죠? 2번, 3번, 요. 다시 1번, 1번, 2번, 3번, 요. 우리 친구들이 글씨 분배한 연습을 잘하면 나중에 글씨도 예쁘게 쓸 수가 있어요. 10번 한번 순서에 맞게 읽으면서 쓸게요. 자, 우리 그 다음에는 유를 쓸 거예요. 유 이렇게 들어가겠죠. 한번 적어볼게요. 유, 한 번, 두 번, 세 번. 유. 다시 이응은 한 번에 적고 한 번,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렇게 적어서 친구들 10번 정도 적어본 다음에 노트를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면 되겠습니다.